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투펀치 TMF 투머치 풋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임영철 해설위원과 오늘 함께하는 날인데요.
네.
천신만고 끝에 악전고투를 극복을 하고서 어, 결국 우리가 사 강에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임영철 해설위원과 더불어서 아시안컵 사 강전 조별리그 때 우리와 이미 한번 만나봤던 요르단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렇죠.
어쨌든 계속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 참 아슬아슬함과 음. 조마조마함 속에서도 준결승에 올라온 것 자체는 대단히 칭찬해 줘야 될 일이 아닌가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이천십오 대회에서는 준우승, 예, 결승까지 올라가서 준우승을 차지했고 이천십구 년 대회에서 아쉽게도 우리가 팔 강전 머물렀는데 그래도 우리가 그 팔 강 징크스를 다행히 극복을 하고 다시금 사 강에 올랐다는 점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예, 우리가 지금 잘 해내고 있다는 이야기는 먼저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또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약간 예상은 했던 겁니다. 그런데 아시아 축구가 전보다는 올라왔다, 평균적으로.
네.
음. 그리고 지금은 정말 만만한 팀이라고 할 수 있는 팀을 찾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 음. 상황이 됐고, 다크호스들이 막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누가 누구의 발목을 잡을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이런 어떤 전체적인 혼전 속에서 사 강이면은, 물론 우리의 목표가 지금 사 강에 멈춰서는 안 되겠지만 이 난관에서 사 강이면은 일단 소기의 결과는 지금 내고 있는 중이라고는 여겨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냉정한 시각을 안 가질 수는 없는 거는 너무 지금 어렵게 올라가고 있고, 사실 따지고 보면 구십 분 내에 승부를 냈던 거는 바레인전밖에 없어요, 사실.
네. 그렇죠.
네.
지금 계속 우리가 토너먼트 들어서면서 정규 시간을 넘어서 연장 뭐 승부차기까지 가고 있는데 호주전도 연장까지 가면서 결국 백이십 분 혈투가 나왔거든요.
<laughs> 네. 어쨌든 다행스럽게 호주전은 승부차기까지 가지 않아서 대단히 다행스럽기는 한데, 우리 선수들이 뭐 지금 뛴 시간으로 따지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지금 많이 뛴 선수들이 우리 팀에 주로 이제 몰려 있는 상황이라 굉장히 어쨌든 힘든 와중에서도 사 강 고지를 밟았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묘하게도 한번 경기를 했던 팀을 다시 만났어요.
네.
어, 근데 그 이천십오 년 말씀을 해주셨는데, 에, 호주도 사실 그때 두 번 만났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가 사실은 뭐 여러 메이저 대회 여태까지 역사를 보면 앞서 뭐 이겼던 팀이 뒤에는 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근데 에, 우리와 요르단은 비겼기 때문에 사실 요번 승부는 또 어떻게 될지 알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임영철 해설위원회 일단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이길 것 같습니까? 어떨 것 같습니까?
일단 이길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기에는 우리가 불안한 부분이 아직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임영철 해설위원께서 지금 제가 결과부터 한번 여쭤봤는데 바로 대답을 못했어요.
네. <laughs> 네, 그쵸.
네.
그만큼 전 자신감이 조금 없긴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요르단을 두 번째로 이어서 만나잖아요. 많은 분들이 두 번째로 만나니까 우리가 더 대비를 해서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요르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요르단도 우리를 두 번째로 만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더 대비를 하고 우리의 약점을 더 공략하려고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렇죠.
저는 뭐 결장자 뭐 이런 변수들을 떠나서 팀 대 팀으로 봤을 때 이번 경기 또한 정말 쉽지 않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오히려 이런 프리뷰를 먼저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임영철 해설위원의 결론은 임 위원님은 그냥 오 대 오로 보시는군요.
어, 그렇죠. 근데 오 대 오도 어떤 의미에서는 사실 선수들의 면면이나 대회전 객관적인 기량 평가는 우리가 더 앞선다는 분석들이 많았잖아요.
네. 여전히 우리가 좀 공, 특히 공격 자원들의 양적 질적 측면으로 좀 뭔가 눌러버리는 것도 기대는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예, 물론 설레발 방지법에 의해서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나가지는 않, 않겠지만, 근데 임 위원님은 지금 쉽사리 그런 기대감을 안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히려 오 대 오라는 예상이 어, 우리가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내포하는 의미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임 위원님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우리의 불안한 대목은 어떤 것에 있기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네, 역시 이제 수비의 대응을 좀 꼽고 싶은데요. 일단 요르단의 스타일이 어, 백 쓰리를 좀 쓰면서 삼 일 삼 삼의 예, 공격 시 변형된 구조를 좀 띄는 팀이고요. 여기서 이제 센터백 한 명이 전진을 하면 경기 중에도 백 쓰리와 백 포를 오가는 예, 전술적인 유연성까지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삼 일 삼 삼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삼 일 육에서 전방에 올라간 여섯 명 중에 한두 명씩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움직임을 맞는데, 보통 이제 방송상의 이제 요르단의 그 선발 시트지를 봤을 때는 삼 사 삼으로 소개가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삼 사 삼에서 후방 빌드업을 위해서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이 내려오고 나머지 한 명은 하프라인이나 상대 진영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면서 올라가는 구조. 그래서 윙백 두 명과 올라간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이 이선에 세 명, 그리고 최전방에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는 알타마리가 있는 최전방 쓰리톱이 전방에 세 명을 이룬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중앙 미드필더의 수적 우위를 순간적으로 요르단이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것이 사실은 우리를 첫 번째 경기에서도 좀 애먹게 했던 대목이죠. 그러니까 요르단이 약간 뭔가 수비적인 질서가 조금 무질서한 것 같으면서도 순간적으로 수적 우위를 만들어서 들어오는 압박은 우리의 빌드업을 상당히 괴롭혔던 게 맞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수비 시의 대형이 계속 사 사 이 형태, 중앙 미드필더가 어쨌든 두 명이 되어 있는 시스템이 많은데, 중앙 미드필더가 두 명이 있을 때는 역시 중원 숫자 부족에 시달릴 수 있고, 그게 내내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 어, 드러났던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요르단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삼 일 삼 삼, 그리고 공격진들이 내려오는 시도도 많은데, 알타마리가 내려와서 우리의 미드필더가 혹은 수비가 알타마리 쪽으로 쏠리면 반대쪽에 올완이라든지 아니면 왼쪽 윙백이지만 오른발 킥이 좋은 마르디 같은 선수들이 또 자유로운 공간들이 나오면서 측면의 수적 우위 혹은 중원의 수적 우위, 전반적으로 우리 진영에서 오히려 조금 더 수적 우위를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는 팀이 저는 요르단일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개인적으로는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계속 유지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요르단의 이런 볼을 받기 위한 움직임, 삼 일 삼 삼 대 영 혹은 조금 유연하게 바뀌었을 때는 뭐 삼 이 사 일이나 삼 일 육처럼 바뀌는데 여기서 나오는 좌우 하프 스페이스의 선수들, 넓게 벌린 선수들, 또 중앙 미드필더의 전진에 따른 순간적인 허리 쪽에서의 수적 우위 상황들, 거기서 우리가 상대보다 수적인 상황에 부족한 상황에 시달리면서 어, 자연스럽게 패스기를 내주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염려가 됩니다.
네, 요르단이 현대적인 트렌드에 맞게 순간적인 공간에서의 수적 우위를 상당히 잘 만들어내는 팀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이제 요런 대목은 좀 없, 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제 요르단도 보면은 주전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는 꽤 큰 팀이거든요. 예, 이 팀이 사실은 선수층이 아주 풍부해서 선수층이나 이런 걸로 따지면 뭐 사실 호주나 일본이나 이런 팀들이 지금은 다 떨어졌지만 어, 사실은 더 좋은 팀들이잖아요.
어, 그렇죠. 네.
근데 요르단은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주전 의존도가 좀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요르단도 이제는 약간 그 조별리그 때보다는 좀 힘이 떨어지는 인상도 좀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예상할 때는 요르단이 여전히 좋은 기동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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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 먼저 대비를 할 때 어, 상대 약해졌기 때문에 괜찮아라는 접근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우리가 사실은 힘을 있는 대로 가장 많이 뺀 팀은 또 틀림이 없기 때문에 우리도 주전 의존도가 좀 심하고, 물론 이 경우에는 우리는 요번에는 하루 더 쉬긴 하지만 그 이전에 워낙에 많은 소진을 했는데다가 또 우리도 역시 김민재 선수가 빠지고, 그래서 어 뭐 두 팀의 어떤 체력이나 기동력은 그냥 어슷비슷하다라고 보고서 프리뷰하는 게 좋겠죠.
맞습니다. 우리도 좀 지쳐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어딘가에 우위라 말하기에는 변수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다만 이제 요르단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란 선수 빠지고 왼쪽 공격수죠.
네.
올완 선수가 빠지고 왼쪽 센터백의 알자니 선수가 빠지는데 다만 이 두 선수가 빠진다고 해도 알타마리와 알나이마트는 여전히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에게 조금 그래도 괜찮은 소식을 하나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타지키스탄전을 봤을 때 알타마리나 최전방 공격수인 알나이마트가 이전 경기들보다는 조금 몸이 무거워 보였어요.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포인트예요.
네.
그러니까 그 두 선수 의존도가 좀 심하다 보니까 알타마리 같은 경우는 바레인전에서는 뭐 충분히 쉬게끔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면 갈수록 조금 어려움은 나타날 거다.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란 선수의 경우가 오히려 타지키스탄전에서는 앞선 두 선수보다 더 활약이 좋았거든요.
예, 예, 예. 네, 오란 선수가 사실은 그 전까지는 두 선수에 비해서는 조금 가리는 면도 없잖아 있었는데 막상 이 둘이 조금 힘이 떨어지니까 거기서는 또 이제 혼자서 빛나는.
음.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란 선수와 또 오른발 킥 좋은 알마르디 선수가 왼쪽에서 콤비 플레이를 이루면서 타지키스탄 경기에서는 가장 위협적인 왼쪽 공격 패턴을 좀 만들었는데 이제 컨디션이 좀 올라온 오란 선수가 빠지는 점은 우리가 그래도 한 명의 드리블러에 대한 부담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다행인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알타마리가 지금 몸이 좀 무거워 보이고 뭐 일각에서는 조금 잔부상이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럼에도 알타마리는 이 경기 이번 한국전을 뛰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게다가 이 알타마리의 한 방이나 드리블이 나올 때 우리가 조별리그 때 그 알타마리를 잘 막았던 선수는 다름 아닌 김민재였거든요.
그러니까 어, 정말 냉정히 말하면 김민재가 막을 때만 그래도 알타마리를 어느 정도 막았고 김민재와 붙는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는 알타마리 선수에게 우리가 엄청나게 고전했던 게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김민재 선수 없이 우리가 알타마리 혹은 내려와주고 좀 프리 롤적인 좌우로 이제 뻗어가는 침투를 잘하는 최전방 공격수 알나이마트, 둘이 순간적으로 위치가 바뀔 때가 되게 많거든요. 알나이마트가 내려와서 앞서 언급드렸던 중원 수적으로 만들어줄 때는 알타마리가 침투를 하고, 또 알타마리가 내려와서 볼을 운반할 때는 당연히 알나이마트가 상대 수비의 움직임을 보고 뚫려있는 뒷공간으로 빠르게 침투를 가져가서 배후를 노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두 선수의 움직임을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문제는 그 핵심 수비수인 김민재 선수가 카드로 인해서 경고 누적으로 인해서 못 나온다는 게 되겠죠. 제가 볼 때 우리 역시도 앞서서 이제 요르단의 경고 누적자 두 명을 말씀드렸지만 우리도 김민재 선수의 공백이 있다는 점은 분명 전력의 큰 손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전방 세 명을 통해서 빠른 템포의 역습을 즐겨하는 요르단, 게다가 어, 전방 압박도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가 빌드업을 할 때마다 우리를 괴롭히려고 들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저는 이번 경기는 백 쓰리가 어떨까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
아, 오히려 한 명 더 어, 후방 숫자를 늘려서 상대의 역습에 대한 위협도를 그래도 최소화하는 게 낫지 않겠나.
네. 어, 그렇죠.
아, 근데 다만 이제 그렇게 되면 아까 임 의원님 어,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순간순간 공간에서 수적 우위를 잘 가져가는 스타일의 요르단에게 중원에서는 그야말로 뭐, 어, 저 시체말로 하면 쌈 싸먹힐 가능성도 있지 않나요?
근데 백 포를 써도 중원이 쌈싸먹힐 가능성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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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리의 지난 경기들을 봤을 때. 그런 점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제 개인적인 가장 큰 희망사항이라면 중원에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는 입장이지만, 지금까지 이번 대회에서 클린스만호의 어떤 경기 컨셉이나 내용들을 보면 중원 쪽에서 우리가 계속 변화를 줄 가능성은 이번 경기에서도 좀 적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아, 근데 요거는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저는 사실은 뭐 경기력과 뭐 내용을 차치하고 호주전 같은 경우는 저는 조규성 선수 선발은 일리가 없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어, 그 일리가 그러니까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는 호주가 워낙에 장신자 숫자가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쓰리백을 쓰지 않고 포백, 센터백 두 명 쓰는 입장에서 조규성마저 없으면 호주가 예를 들어 뭐 코너킥이나 프리킥 같은 세트 플레이를 해올 때 사실 뭐 조규성 선수가 당연히 공격수니까 공격을 잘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수비 때도 조규성 선수의 신체 조건은 도움이 되거든요.
어, 그렇죠. 음. 네.
저는 호주전은 코칭 스태프가 어, 조규성 선수 선발을 선택하는 거는 사실은 호주의 어떤 그런 특성을 고려하면 저는 일리가 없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 요르단전은 사실은 우리가 여태까지 냉정하게 봤을 때는 사삼삼 포메이션처럼 경기할 때가 사사이 내지는 뭐 사이삼일처럼 경기할 때보다는 경기력 자체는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음. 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중앙 미드필더 그냥 두 명 쓸 거라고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그냥 사사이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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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laughs> 예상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 베스트 추천이 아닌 예상입니다. 근데 이번 대회 흐름을 봤을 때 선발조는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다만 이제 중앙 미드필더 두 명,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기왕이면 그럴 때 후방을 백 쓰리로 대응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대비를 한 동안에도 우리가 중원 숫자 부족에 안 시달리고 적절하게 밸런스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요르단이 조별리그 때도 그렇지만 요즘 경기들, 이번 대회 경기들을 보면 전반에는 힘을 최대한 쓰고 후반에는 조금 힘이 빠져있는 경우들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요르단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큰 전반전은 조금 지키는 운영을 하고, 후반 됐을 때 오히려 공격적으로 올라오면서 우리의 공격력으로 요르단을 좀 가둬놓는 그러한 경기의 아예 컨셉을 가져가는 건 어떨까? 우리가 중원 숫자를 굳이 늘리지 않을 거라면
근데 우리가 냉정히 보면은 이번 대회 계속 저 초약 후강이에요.
<laughs> 그건 맞죠.
어, 우리 우리도 전반에 약간 전약 후강.
네. <laughs> 네.
예, 예, 예. 우리,
그래서 사삼삼도 경기 중 변화를 통해서 좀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았죠.
예, 그러니까 사사이로 출발했다가 나중에 사삼삼 전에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았죠.
네. <laughs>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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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 경기도 저는 그럴 가능성은 어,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선발 사삼삼은 그간의 패턴으로 봤을 때 확률상은 좀 적어 보인다. 그리고 만약 사삼삼이 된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수비진은 좀 백 쓰리가 낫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요르단이 공격 재능에 의존하는 팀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점유율이 높거나 주도하기를 원하는 팀은 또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중원을 쌈 싸먹는다는 것도 중원에서 계속 그들이 뭐 볼 점유율을 유지한다기보다는 우리를 상대로 순간순간 에워싸는 압박을 잘해, 잘해서 끊어서 나오는 거를 원하는 팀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요르단도 사실은 스타일로 봤을 때는 우리에게 볼을 좀 내주려고 할 공산이 큰데 그 임영철 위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서로 볼을 내주려고 하는 전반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오히려 좀 그렇게 해서 요르단이 조금 초반에 체력을 쏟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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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웬만하면 그들의 약점을 최대한 우리가 유리한 시간대에 공략을 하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 드리는 이유가 요르단이 공격이나 전체적인 압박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이번 대회인데 대신에 수비는 꽤 불안한 면이 많습니다. 약간 내려서 있을 때 조금 수비에서 백 파이브 형태가 되면서 상대 공격을 대응해야 될 때 생각보다는 공격진들을 쉽게 놓치고 아니면 세컨 볼을 내주면서 요르단이 위기에 몰리는 상황들이 자주 나오거든요.
특히 이제 타지키스탄전을 놓고 보면은 타지키스탄의 그 긴 롱볼, 롱볼 형태 빠르게 넘어오는 그 역습들을 상대할 때마다 요르단 선수들이 일찍이 대처가 안 되고 팀 자체가 계속 뒤로 좀 밀려나는 상황들, 그리고 거기서도 볼 처리나 잔실수들이 나오는 모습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래서 전반전에 우리가 요르단이 좀 올라오게끔 하면서 체력을 다 쏟아내게끔만 해주면 후반전에 우리가 올라왔을 때는 요르단의 대응 능력이 압박을 하기에는 체력 소진도 심한 상태고, 내려서 있을 때 좀 갇혀 있을 때는 수비의 불안점이 오히려 노출이 되는 요르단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확률적으로 조금 더 유리한 후반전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좀 계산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요르단이 조금 이번 대회 독특한 캐릭터인 게 그러니까 실리적인 컨셉이긴 한데 그렇다고 내려서는 팀이냐 하면 또 그건 아니고 또 순간순간 아주 전방 압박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공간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어내서 아주 빠르게 끊어내서 또 역습 때리는 그런 또 퀄리티가 좋은 팀이라서 실리적인 컨셉이긴 한데 그렇다고 많이 내려앉는 팀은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그리고 공격 재능을 주무기로 하는 팀인데 그렇다고 또 주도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요르단이 상당히 조금 묘한 캐릭터가 있는 팀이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르단은 압박을 하길 원하지 내려서서 자기들이 계속 수비하길 원하는 팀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뭐 전반전을 신중하게 풀지 아니면 전반전부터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지는 이제 모르겠으나 공격 상황 때 저는 기왕이면 우리가 전방에 많은 숫자가 침투를 해서 요르단을 아예 가둬놓는 공격 상황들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그럴 때 역습 조심해야죠, 그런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후방에 그래서 숫자가 두 명이 아닌 세 명은 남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 그러니까 가둬놓고 계속 공격하는 거는 요르단 수비의 어떤 실책이나 균열을 만들어내기에는 상당히 좋은 방편인데 어쨌든 요르단은 볼이 한 번에 넘어왔을 때 몇십 미터를 드리블 돌파할 수 있는 무사 알타마리가 존재하니, 그리고 알 나이마스 선수도 발재간이 있거든요.
네. 음, 세 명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이 두 명을 고려하면 어쨌든 가둬놓고 주도를 하더라도 수비는 좀 안정화를 시키는 게 좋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백 쓰리는 그래도 남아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조별리그 요르단전을 다시 봤을 때 후반전 홍현석 선수가 들어오면서 홍현석 선수가 연결고리나 전체적인 침투를 꽤 잘해줌으로써 요르단이 계속 후방에 가더, 갇혀지게끔 만드는데 되게 좋은 효과를 좀 발휘했거든요. 홍현석 선수가 저는 개인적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홍현석 선수가 또 중앙에서의 연결이나 하프 스페이스 침투 등을 보여주면서 상대 백 파이브와 미드필더들이 계속 아래쪽에 좀 갇혀지게끔 유도를 해낸다면 거기서 우리가 충분히 골을 터뜨릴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임영철 해설위원의 말씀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계속 몰아치면 요르단 수비는 그렇게까지 끈끈한 스타일은 아니고 제가 보기에도 요르단은 수비에서의 실책이 나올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네. 음.
어, 그러니까 공격이 날카로워서 무서워서 그렇지 사실 수비적으로 요르단이 뭐 그 다른 뭐 우리가 예상하는 중동 팀들처럼 끈적끈적하게 엄청 잘 지킨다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공격을 하면 요르단을 무너뜨릴 수는 있다.
네. 음.
만약에 이제 그 클린스만 감독이 실제로 그 백 쓰리를 들고 나온다면 그런 어떤 요르단과의 상성적인 상황에다가 플러스 김민재가 없지 않느냐.
네.
아, 김민재 선수가 없으면 뭔가 조금 더 수비에 대한 어떤 강화책을 궁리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음.
만약에 거기까지 생각이 간다면 임영철 해설위원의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 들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저는 생각은 해요.
<laughs> 네. <laughs> 어, 그, <laughs> 어쨌든 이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어, 어.
네, 전 다른 거 안 바라고 이번 대회는 이기기만 하면 된다.
어, 네, 네, 네.
네.
어쨌든 기본적으로 요르단이 그 중앙 공격수 자체는 원톱이기 때문에 클린스만 감독이 봤을 때는 또 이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어, 호주전에서도 우리가 물론 박용우 선수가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떤 때는 이제 쓰리백 같은 형태도 나오기는 했지만 기본적으로 어쨌든 미드필더인 박용우 선수를 투입을 했잖아요.
네.
어, 그거는 호주도 사실은 그 미첼 두크 선수 사실상 원톱 아닙니까?
네.
예, 그런데 그 요르단도 구조적으로만 보면 알 나이마트 선수가 사실은 원, 원톱이거든요.
원톱이죠. 네.
물론 이제 알타마리 선수가 이제 대각선으로 침투하면서 뭐 투톱처럼 설 때도 있지만 어쨌든 그걸 보면은 또 센터백을 세 명 쓸까?
음. 아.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호주와의 어떤 그 비례 관계를 고려하면은.
네.
그런데 상대가 역습할 때는 아마 더더군다나 오란 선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투톱 같은 성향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거든요.
알타마리랑 알나이마트가 전진하면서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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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면은 투톱에는 통상 또 쓰리백을 쓰는 것이 약간 교과서적인 답이기도 하죠.
네, 사우디아라비아도 좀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사우디아라비아도 저도 공격시 스타일은 삼 사 이 일이라고 봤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삼 오 이처럼 변형되는 구조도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가 좌우 하프 스페이스 틀어막고 말씀해 주셨던 전방 자원의 숫자에 한 명 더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백 쓰리 전반에 특히 백 파이브 수비 전술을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사우디전의 공격이 우리가 너무 안 풀리긴 했지만 수비적인 대응은 괜찮았던 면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전반전을 보면서는 십육 강전에서 많이 느껴졌던 부분이었죠.
네. 근데 이름값 계급장 떼고 보면 사우디보다는 요르단이 공격이 더 무섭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우디는 살렘 알도사리 선수, 그 알 셰흐리 선수 그렇게 투톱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네. 음. 네.
물론 살렘 알도사리는 아르헨티나를 거꾸로 틀었던 그 아시아 축구의 어, 어, 인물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현 폼과 투톱의 어떤 조합의 어떤 기동력을 봤을 때는 이 요르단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laughs> 네.
예, 알 나이마트, 알타마리가 더 빠르고 현재 폼도 좋고, 예, 그런 차원에서 어, 사우디 두 명보다는 오히려 요르단 두 명이 더 무섭다.
아, 그렇죠. 네. 네.
아, 그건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저는 또 하나 좀 조심했으면 좋겠는 게, 뭐 당연히 요르단 압박에 대처를 잘해야 된다는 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고요. 저는 세트피스도 좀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호주, 호주가 물론 키가 되게 큰 선수들이 많아서 호주도 세트피스를 조심해야 되는 팀인 건 맞는데 요르단은 호주만큼 키가 크진 않거든요.
근데 요르단의 그 센터백 라인들을 보면 평균 한 백팔십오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선에도 그 정도 선수가 한 두어 명 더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요르단은 우리랑 그냥 어슷비슷하다. 아, 아, 우리는 또 근데 상대적으로 김민재 선수가 빠지는 아픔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조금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요르단은 뭐 호주만큼 우리가 어, 어떤 피지컬을 걱정해야 될 정도는 아닌데 세트피스를 요르단에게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호주와는 좀 다른 의미에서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네. 네. 음. 패턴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요르단이 조별리그 때도 그렇고 이번 경기 토너먼트 와서도 그렇지만 코너킥 찰 때 보면 선수들이 한쪽에 카메라가 이렇게 클로즈업 하는데 보면 한 네다섯 명 선수들이 모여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정말 표적이 되는 키 큰 선수 한 명 빼고 나머지 한 세네 명의 선수들이 다 니어 포스트 쪽으로 뛰어들어가요. 그래서 그 세 명이 니어 포스트로 뛰어들어갈 때 수비는 일단 내 앞에 보이는 선수가 앞으로 뛰어들어가는데 쫓아가야죠.
네.
그러면 당연히 수비하는 입장의 선수들이 니어 포스트 쪽으로 굉장히 많은 인원이 따라 나갑니다. 그리고 먼 쪽으로 돌아뛰는 선수는 정말 길게 좀 크게 돌아뛰는 형태를 통해서 상대보다도 일단 스타트가 빠르고 키가 크기 때문에 거기서 공간에서 이점을 활용하게 되는데 먼 쪽으로 가면서도 먼 쪽에 있는 상대 수비의 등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서 길게 넘어오는 볼의 헤더를 정확히 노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아, 요르단 선수의 골이 되진 않았지만 박용우 선수의 자책골이 나왔던 장면이 그 패턴에 저는 당했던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우리에게 뭐 요르단이 거기서 기회를 만든 건 아니지만 경기 중에 코너킥을 짧게 처리한 다음에 패스를 짧게 주고 그 다음에 올리는 방식, 이런 방식들도 좀 많이 택합니다. 그 다음에 올릴 때 짧게 주고 올릴 때는 먼 쪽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가까운 쪽, 니어 포스트 쪽으로 오히려 좀 많이 올리는 빈도가 많더라고요. 그런 점들을 보면 우리가 요르단의 세트피스는 준비된 패턴이 있기 때문에 호주만큼 그냥 물리적으로 우리가 대비를 잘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지만 패턴은 조심해야 된다. 이 팀적으로 준비된 세트피스는 키 큰 선수 있는 것보다 더 위력적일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금 임 의원님 말씀대로 요르단은 준비된 패턴 플레이에 의한 세트피스가 존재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런 팀은 또 우리와의 대결에서는 어떤 또 새로운 패턴을 음. 갖고 나올지 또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어, 각별히 세트피스에 신경을 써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알타마리 같은 유형의 선수가 드리블 돌파에 의한 역습을 하게 되면 이게 뭐 골까지 가면은 뭐 요르단으로서는 뭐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제 파울 같은 걸 해서 저지하는 상황에서는 프리킥 찬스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신경을 쓰면서 경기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한 의원님이 이제 조별리그 요르단전을 이근호 의원님이랑 같이 중계하셨을 때 예, 중계 멘트에도 그 말씀이 있으셨어요. 우리가 좀 전반전 실점하기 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수세에 몰릴 때 아, 우리가 코너킥을 너무 내주고 있는데요 하면서 불안불안한 상황이 나오다가 요르단이 흐름을 다 가져가고 전반전에 두 골이 나왔거든요.
네, 네, 네.
같은 상황이 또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얘기가 이제 좀 어, 후반부로 왔는데, 어, 우리 대표팀이 그래도 정말 조별리그 때 그 엄청나게 막 비판받고 <laughs> 할 때보다는 천신만고 끝에 계속 꾸역꾸역 올라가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좀 칭찬받는 대목도 많이 늘어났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대표팀 임영철 해설위원님 보시, 보시기에 그래도 지금 체력은 많이 소진되고 있지만 전체적인 견지에서는 나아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혹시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우리가 좌우 전환은 점점 좋아지고 있다. 꽤 괜찮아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조별리그 특히 요르단전을 다시 보아도 그렇지만 요르단이 우리 공격을 대비할 때 한쪽으로 수비가 쏠리는, 그러니까 요르단의 수비가 꼭 안정적이지만은 않거든요. 수비가 한쪽으로 쏠리는 상황이 제법 나왔는데,
그러니까 부분 부분 압박과 인터셉트는 잘하는데 그 대신 약간 질서가 없어 보이는 수비예요.
네. 아, 그렇죠.
요르단 수비는. 예, 예, 예.
근데 그럴 때 우리가 반대로 전환하지 않으면서 한쪽에 갇히는 상황이 나왔고, 그래서 우리가 이강인 선수가 계속 집중 견제 받는다는 인상을 그 조별리그 요르단전에 받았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토너먼트 들어왔을 때 우리 대표팀 경기를 보면 역시 이제 왼쪽에 황희찬 선수가 또 있음으로써 우리 공격의 좌우의 균형이 좀 많이 갖춰지기 시작을 했고, 만약에 제가 말한 대로 삼 사 삼 형태, 그래서 쓰리톱이 손흥민 최전방에 왼쪽 황희찬, 오른쪽 이강인이 된다면 우리 지금 공격진들의 호흡, 또 이들이 이제 폭을 벌였을 때 그들에게 롱패스를 찔러주는, 뭐 김영권 선수가 또 여기서 대표적으로 활약을 해주는데, 자원들의 컨디션, 조합, 호흡을 보면 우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게 눈에 띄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요르단이 이번에도 우리에게 측면 쪽에서 우리가 풀백의 윙과의 어떤 협업이 조금 더 살아난다면 당연히 요르단의 수비가 계속 한쪽으로 쏠리게 될 텐데, 그때 반대로 전환해주는 타이밍이 나올 것이고, 조별리그 때와 다르게 우리가 그래도 그 부분을 잘 활용하지 않을까 뭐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황희찬 선수가 돌아와서 또 배짱 좋게 정말 페널티킥도 성공을 시키고, 네, 황희찬 선수 정말 그 배짱은 대한민국 거의 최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런데 어쨌든 황희찬 선수가 존재함으로 인해서 이제는 황희찬 쪽으로 수비하자니 반대편에 이강인이 있고, 음. 이강인 쪽으로 또 수비가 몰리자니 또 반대편은 황희찬이 있는 이런 아주 좋은 상황이 우리가 된 것임에 틀림이 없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조별리그에 고생하던 때보다는 지금은 확연히 좀 좋아 보이는 대목이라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별리그 때와 우리 역시도 달라진 부분이 있고, 반대로 요르단은 또 하나의 이제 우리에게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라면 정말 요르단이 지쳐 보이긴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두 팀이 모두 이제 약점도 있고 좀 지쳐 보이는 것도 사실인데 결국은 또 이런 때는 정신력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육십사 년 만에 우승을 노리면서 지금 힘든 고비를 두 차례나 지금 계속 넘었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몸은 힘들지만 선수들의 어떤 단결력이라든가 사기는 많이 올라간 게 사실인데, 근데 이제 역으로 또 경시하면 안 되는 게 요르단 선수들도 아마도 우리와의 이번 준결승은 인생 경기를 하려고 할 겁니다.
아, 일단 국가 역사 최초의 아시안컵 준결승이고요.
어. 네.
그런 점에서 선수들도 한국 아무래도 월드컵까지 경력을 더했을 때 당연히 요르단이 도전하는 입장인데, 잃을 거 없다, 일 한번 내보자, 이런 마음으로 덤벼들겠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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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요르단도 자신들의 축구사에서 지금 최고의 한판을 맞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 상대의 정신력도 분명히 엄청날 것은 어, 틀림이 없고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영원히 축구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 중에 하나는 기술, 전술, 뭐 모든 뭐 환경이 어느 정도 어슷비슷할 때는 음. 사실은 궁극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는 특히 이런 메이저 대회에서는 역시 정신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 바탕도 없이 정신력만으로 뭐 투혼만으로 해! 막 그거는 당연히 반대하지만 어느 정도 바탕이 서로 맞을 때는 그 정신력이 당연히 있어야 그 대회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 힘들지만 이제 두 발짝 남았는데요.
네.
여기서 요르단을 상대로도 요르단의 정신력이 엄청날 것을 또 생각을 하면 우리 선수들의 정신력이 또 한 번 발휘돼야 되는 한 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임영철 해설위원과 더불어 이야기 나눠본 원투펀치 TMF 투머치 풋볼 요르단전에 대한 임영철 해설위원의 칼날 분석 시간을 이것으로서 마치겠고요. 저희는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